안녕하세요. 의사 출신 기자 동아일보 이진한 의학전문기자입니다. 자, 요즘 건조하지 않습니까? 이 건조한 날씨에 또 고통이 배가 되는 피부 질환이 있다고 합니다. 자, 이거 어떤 건지 바로 알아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바로 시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교수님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저는 대한건선학회 홍보이사 한림대학교 성심병원 피부과 박은주입니다.
자, 건선은 그런데 알려진 질환 같으면서도 이게 대중적으로 건선에 대한 이해가 좀 낮은 것 같은데, 이 건선에 대해서 어떤 질환이고 어떤 형태로 나타나는지 좀 알려주십시오.
네, 건선은 피부에 염증이 생기면서 피부가 두꺼워지는 염증 질환입니다. 대부분 흰색이나 은백색의 좁쌀 같은 구진 아니면 그게 합쳐져 가지고 동전 모양이나 아니면 손바닥 모양처럼 큰 판의 형태로 나타나고 환자분들이 굉장히 싫어하고 그리고 가려움증이 있을 수도 있고 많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네. 네. 아, 네. 아, 네.
근데 이 건선의 원인은 아직 명확하게 밝혀지지 않지만 어떤 유전적 소인이 있는 환자 중에서 어떤 그 자극이나 환경적인 요인에 의해서 영향을 받게 되고 그로 인해서 면역 반응이 생기고 있습니다. 아토피는 좀 피부가 굽혀지는 부분, 이제 오금 부위나 목 쪽 이렇게 그쪽 부분에 생기지만 건선은 외상을 많이 받을 수 있는 두피나 팔꿈치, 무릎이나 엉덩이 등에 생기게 됩니다.
네. 네. 오. 손바닥 이런 데도 생깁니까, 혹시?
다른 부위뿐만 아니라 손바닥, 발바닥, 손톱 이런 데도 잘 생기기 때문에 어느 부위에도 생길 수 있습니다.
네. 이 피부에 병변이 나타난 질환들은 워낙 많아서 좀 헷갈릴 수 있습니다. 아까 아토피 얘기도 했지만 이 아토피하고 건선 또 차이가 있을 것 같은데 그에 대해서 좀 자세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특히 아토피랑 많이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아토피는 대부분 영유아에서 생깁니다. 아기 때 생겨가지고 그게 쭉 지속되거나 이제 사라지거나 하는 그런 양상을 띠는데 건선은 대부분 성인에서 특히 20대에서 발병을 하거나 30대, 10대 이렇게 발병을 하게 되고 부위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토피는 이제 굽힘 쪽, 건선은 팔꿈치나 무릎 이렇게 외상을 받는 부위, 그리고 손톱 이런 데 이제 생기게 되고, 그리고 임상적으로 아토피는 경계가 아주 명확하지 않습니다.
네네. 네. 아, 네. 네네.
그리고 많이 긁은 데 위주로 피부가 두꺼워지는 반면 건선은 긁지 않아도 그 자체가 두껍고 각질이 생기고 이제 그런 이제 차이가 있고, 가려움증에 관련해서도 아토피는 굉장히 가렵습니다.
그쵸, 많이. 네네네. 네.
근데 건선은 그거에 비해서는 좀 덜 가렵게 되고, 진물 같은 경우에도 아토피는 아주 가렵고 이제 진물과 딱지가 많은 반면 건선은 진물보다는 각질이 두껍고 이제 하얗게 쌓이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아, 네. 아, 자, 건선과 관련된 동반질환, 여러분 동반질환이라고 생각해서 이 피부와 관련된 질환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절대로 아닙니다. 와, 나도 이 얘기 듣고 깜짝 놀랐는데 이 합병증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놀라지 마십시오.
건선은 의학적으로 우리 몸속 면역계 이상이 발생해서 나타나는 질환입니다. 그래서 피부뿐만이 아니라 다른 전신 염증성 질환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네, 네네.
특징적으로 먼저 관절에 염증이 생겨서 건선 관절염이 잘 나타나고 염증성 장질환도 같이 나타날 수 있고, 그리고 중요하게 심혈관계 염증을 증가시킵니다.
네. 심혈관계요. 오.
우리 흔히 동맥경화, 그다음에 죽상동맥경화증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 그런 이제 그 반응이 좀 올라갈 수 있고, 그래서 그와 관련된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같은 질환들도 올라갈 수 있습니다.
네네. 네네. 네. 아.
그리고 비만이나 고지혈증, 당뇨병과 같은 대사증후군도 이 건선과 아주 중요하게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우울감, 불안장애, 의욕상실 등 정신질환과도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건선은 피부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동반질환을 꼭 생각을 해서 빨리 조기에 적절한 치료를 받아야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와. 자, 지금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초기에 적절한 치료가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지 않으면 아까 말씀한 온갖 이런 합병증을 일으키게 되는데 문제는 조기 치료가 잘 안 되고 있다면서요. 왜 그런 건가요?
모든 질병 치료가 똑같습니다. 이제 초기에 적절한 치료가 중요한데 건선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그런데 이제 환자분들은 한 세 가지 이유로 조기 치료를 이제 못 받는 경우가 있게 되는데요. 첫 번째는 일단 이제 민간요법에 이제 의존을 하시게 됩니다.
민간요법.
건선이 면역체계 이상이라는 말 때문에 면역력이 떨어져 있다고 생각을 하셔서 면역력 증가를 시키는 여러 가지 민간요법들을 많이 사용하시게 됩니다.
네. 네.
소수의 분들은 효과가 있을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은 대부분의 환자분들이 오셔서 그 민간요법을 믿고서는 나중에 오시는 경우가 있고, 두 번째로는 환자분들이 이게 워낙에 만성질환이다 보니까 치료가 어느 정도 됐다 하면 치료를 중지하고 다시 재발하고 그렇게 이제 계속 꾸준하게 치료와 관리를 받으셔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이제 포기를 하는 상황이 되시기 때문에 조기 치료를 이제 못하게 되는 사례가 빈번합니다.
네. 왜 꾸준히 치료를 받다가 포기합니까? 이 귀찮은 건가요? 그냥 피부 바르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제 그거를 발랐다가 좋아졌는데 안 바르면 나타나고, 그리고 약을 먹었다가 좋아졌다가 끊으면 다시 나타나고, 어떻게 보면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당연한 일인 이제 만성 질환인데 그것을 이해를 이제 못 하시고 꾸준히 치료와 관리를 안 하시고 이제 포기를 하는 그런 양상이 되시고, 세 번째는 처음에 다른 피부 질환과 감별을 잘 못한 상황이 되면서 자가 치료를 하시는 경우 있습니다.
또 나도. 아, 그렇구나. 아, 네네. 아, 네. 아, 그렇군요.
흔히 바르는 스테로이드를 이제 남용하시거나 아니면 약한 알러지라고 생각을 해서 알러지약 같은 거를 이제 자가 복용하시면서 병원에 오지 않고 치료 시기가 늦춰지는 경우가 많이 있으십니다.
자, 과거에는 이 치료제가 별로 선택에 할 수 있는 그런 약들이 적다 보니 굉장히 힘들었고 치료하기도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생물학적 제제 등 여러 가지 약들이 나오면서 많은 삶의 질을 높이고 있다고 하는데요. 자, 중요한 게 있습니다. 10월 29일 이 세계 건선의 날 행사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이 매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원래는 어떤 주제가 또 정해져 있다면서요?
네네.
네.
올해 세계 건선의 날 테마는 United Now Act로 화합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건선 질환에 효과적으로 적절한 치료를 위해서 지금 행동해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 대한건선학회에서는 건선 환자 및 그 가족을 대상으로 한 수기 및 동영상 공모전을 시행을 했습니다.
아, 네.
그래서 10월 29일 세계 건선의 날 행사를 하게 되고, 그때 대상자들에 대한 그 수기들을 이제 공유를 할 예정입니다.
네. 네.
또한 일반인의 건선에 대한 질환 인식 및 비전염성에 대한 인식을 증진시키고, 그리고 건선 질환의 조기 치료와 관리의 필요성을 강조하려고 이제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건선 바로알기 토크쇼 등을 통해서 의료인과 일반인 그리고 건선 환자들 간의 소통과 교류의 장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아, 자, 이 구체적인 시간, 장소는 자막을 참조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끝나고 설명, 이 영상 설명에 구체적으로 넣을 테니까 꼭 이날 행사에 꼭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끝으로 건선 환자에게 꼭 전하고 싶은 말 있으시다면서요?
네네.
네.
건선 치료 분야는 매우 빠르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건선은 조기에 적절한 치료를 하지 않으면 관절이 영구 손상된다거나 심혈관계 이상이나 대사증후군 그리고 정신과적 질환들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조기에 적절한 치료가 꼭 필요하고, 이는 단순히 피부 개선뿐만이 아니라 합병증, 동반질환까지 고려한 치료가 될 수 있다는 점에 의의가 있습니다. 피부과 전문의 선생님을 통한 정확한 진단과 조기에 적절한 치료를 한다면 지속적으로 피부 병변이 거의 없이 건강한 피부 상태를 유지될 수 있습니다. 희망을 잃지 마시고 의료진을 믿고 열심히 치료에 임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도 교수님과 함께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 건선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건선 치료 분야가 많이 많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조기 진단과부터 조기 치료, 그 다음에 우리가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들이 많이 이번 행사를 통해서 소개될 것 같습니다.
오는 10월 29일 세계 건선의 날에도 많은 참여 관심 부탁드리고 많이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